스위치온다이어트 십삼 일차 이 주차 아공체 공개합니다. 육십이 점 구에서 오십구 점 공구, 반올림에서 사 킬로그램 빠졌어요. 이럴 때 운동 더 많이 해줘야 되는데 추석이라 헬스장이 쉬더라고요.
집에서
집에서 또 체지방 박살낼 수 있는 홈트 세 가지 추천해드릴게요. 토미핏 중둔근 운동. 저처럼 힙 딥으로 힙라인 푹 꺼진 분들에게 강추입니다. 비어있는 엉덩이 속근육까지 채워주고 울퉁불퉁 라인도 정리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.
고
저는 하체하는 날 마무리로 중둔근 운동을 꼭 하는데 과식한 다음날 아침에 공복에 이거 따라해주면 땀 진짜 많이 납니다.
네.
비타민 신진이 출렁이는 팔뚝살 쉽다 생각하고 따라했는데 웬걸 생각보다 힘들고 효과는 눈에 띄게 보이더라고요. 쉬는 시간 틈틈이 운동해주면 출렁 살 싹둑할 수 있어요.
면
티파니 허리 운동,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홈트인데요. 복압 딱 주고 허리 운동 한바탕 하고 나면 땀이 정말 많이 납니다. 저는 이 회 반복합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 할 때 공복 청계를 꼭 타는데 가끔 아침에 비 오거나 운동하기 싫을 때를 대비해서 이런 stepper 구매해놨거든요. 일 킬로그램 아령 들고 삼십 분 정도 아장아장 타주면 균형 잡기 힘들어서 복압도 잘 들어가고 땀도 진짜 많이 나서 살 빼는데 일 등 공신하는 홈트 기구입니다. 헬스장 쉰다고 폭식하지 말고 홈트로 유지.